자, 안녕하세요. 싼마이카 조보장입니다. 영상 시청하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한 번씩만 부탁을 드리고요. 늘 최고의 차량으로 보답드리겠습니다. 자, 오늘 제가 준비한 모델은 환경규제 걱정하실 필요가 없고요. 가격은 저렴하면서 풀타임 사륜구동까지 가능한 수입 에스유브이로 준비를 했고요. 넘치는 옵션으로 만나보실 수가 있는 차량입니다. 차량은 아메리칸 럭셔리 에스유브이 링컨의 엠케이엑스, 엠케이엑스 모델 저렴하게 보여드릴게요. 자, 차량 프로필 간단하게 말씀을 드리면 이 차량은 이천칠 년에 생산을 한 이천칠 년형 모델이고요. 차량의 사고 유무는 외판교환, 단순교환 단 한 번도 들어가지 않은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차량의 정확한 등급은 링컨 엠케이엑스 삼 점 오 에이더블유디 등급의 차량입니다. 자, 오늘 제가 준비한 링컨 엠케이엑스라고 하는 모델 가격 들어보시면 깜짝 놀라실 만한 금액이에요. 그러면서 이 차량이 환경 규제에 걸리지 않는 휘발유 에스유브이입니다. 수도권 진입 편하게 하실 수 있는 차량으로 보시면 되고요. 가격이 오백만 원대인데 이 옵션이 어마무시해요. 일단 기본적으로 파워 트렁크가 적용이 되는 모델이고요. 위쪽으로 파노라마 선루프, 실내에는 통풍 시트까지 만나보실 수가 있는 차량으로 보시면 되고, 외관 컬러가 예쁘죠. 이 당시에 시그니처 메인 컬러라고 보시면 되는데 이 외관 컬러에 맞춰서 실내 인디오더 베이지 시트까지 만나보실 수 있는 차량으로 보시면 되고요. 무려 에이더블유디 풀타임 사륜구동까지 지원을 하는 모델입니다. 차량 여러분들께서 만나보실 수 있는 가격은 오백구십, 오백구십만 원에 아메리칸 럭셔리 에스유브이 링컨의 엠케이엑스 지금부터 보여드릴게요. 자, 일단 외관 디자인 보여드리면은 와, 진짜 고급스러워요. 이 당시에 이제 이 엠케이엑스라고 하는 모델이 나왔을 때 그 우리가 헐리우드 영화 같은 데 보면은 조금 이제 그 부를 상징해야 되는 좀 그런 장면들이 나오잖아요. 거기에 빠지지 않고 나왔던 차량이 이 링컨의 엠케이엑스라고 하는 모델이 굉장히 많이 출연했었는데 지금 봐도 외관 디자인이 너무 예뻐요. 이 직선을 적절하게 살리면서 차량 사이즈도 풀 사이즈이기 때문에 오, 차가 가격 대비 그냥 딱 봤을 때 오백만 원대라고는 전혀 믿기지 않을 정도의 외관 디자인으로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실내 마감 잠깐 보여드리면은 너무 예뻐요. 누가 봤을 때 오백만 원대라고 전혀 상상도 할 수 없을 정도의 이 외관 컬러에 딱 알맞는 투톤으로 마감이 되는, 위쪽으로는 초코브라운 그리고 시트 쪽으로는 베이지 톤으로 인디 오더까지 만나보실 수가 있는 차량으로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이 테일 램프 디자인이 어, 너무 예뻐요. 이 당시에 어떻게 이렇게 뽑았을까 이런 생각을 하면서 볼 수밖에 없는 디자인으로 보시면 되는데, 이 외관 디자인, 그러니까 리어 디자인만 딱 놓고 봐도 이 차가 오백만 원대라고는 누가 와서 딱 봤을 때 전혀 상상도 할 수 없을 정도의 디자인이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밑으로 보시면 듀얼 머플러를 만나보실 수가 있고 무려 에이더블유디 풀타임 사륜구동까지 지원을 하는 모델입니다. 환경 규제도 걸리지가 않을 뿐더러 풀타임 사륜구동까지 지원을 하기 때문에 어디든 안전하고 편안하게 이동하실 수가 있고요. 파워 트렁크가 적용이 되는 에스유브이예요. 굉장히 옵션이 많이 들어가는 차량으로 보시면 되는데, 일단 파워 트렁크 적용이 되면서 이 트렁크 공간 사이즈가 너무 좋죠. 폭도 널찍한 공간에다가 이 일 열, 이 열 시트가 베이지 톤, 그리고 이 트렁크까지 베이지 톤으로 마감이 되기 때문에 어디 문을 여시든지 간에 기분이 확 좋아져요. 굉장히 깨끗하고 깔끔한 모습으로 기대하실 수가 있고요. 그리고 이 이 열 시트 같은 경우는 이렇게 자동 폴딩이 또 가능한 차량이에요. 이 열을 폴딩을 하게 되면은 이렇게 굉장히 널찍한 공간으로 만나보실 수가 있는 모델이죠. 그렇기 때문에 차량에서 차박 혹은 간단한 캠핑 충분히 즐기실 수가 있는 차량으로 보시면 될 것 같고요. 파워 트렁크 버튼이 특이하게 이쪽으로 올라갑니다. 파워 트렁크 버튼을 눌러주게 되면은 파워 트렁크 정상적으로 작동을 하고 있고요. 이 모델이 휘발유 에스유브이이기 때문에 더욱더 괜찮은 평가를 내릴 수밖에 없어요. 왜냐하면은 이게 만약에 경유 에스유브이였다, 연식 대비라는 게 분명히 존재를 하기 때문에 앞으로 소모품에 대한 관리, 유지 관리에 대한 스트레스가 어느 정도 따라오죠. 근데 연식 대비로 봤을 때 휘발유 에스유브이이기 때문에 앞으로 유지 관리하시기에 이보다 편리한 에스유브이는 거의 뭐 찾아볼 수가 없죠. 거기에다가 이 모델이 오백만 원대라는 정말 말도 안 되는 금액으로 만나보실 수가 있는 굉장히 럭셔리한 에스유브이이기 때문에 이 링컨 엠케이엑스를 기다리고 계셨거나 혹은 오백만 원대에서 옵션도 많이 들어가면서 환경 규제 걸리지 않고 풀타임 사륜구동, 거기에다가 베이지 톤의 인디 오더까지 나는 원한다, 이런 분들 이 차량 빨리 연락을 주시기를 부탁을 드리고요. 우리가 지금 겨울은 거의 다 끝났고요. 이제 여름철, 장마철이 또 다가오고 있죠. 장마철에도 풀타임 사륜구동 굉장히 유용한 옵션으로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일단 에스유브이는 풀타임 사륜구동이 기본적으로 가능한 차량이 좋아요. 그러면서 환경 규제까지 피해갈 수 있는 이 모델이 오백만 원대다.
어, 저라면은 만약에 제가 이 정도의 공간, 그러니까 이 열 공간 충분히 나오고 트렁크 공간도 충분히 나오고요. 공간을 포함을 해가지고 디자인, 옵션 뭐 이런 부분 전부 다 놓고 봤을 때 오백만 원대에서 제가 에스유브이를 사야 된다. 저는 주저없이 이 차량으로 바로 구매를 할 것 같고요. 실내 마감까지 굉장히 고급스러운 차량이기 때문에 오백만 원대 내가 투자하는 비용 대비 고급스러운 차량으로 원한다. 이 모델이 딱이라는 생각을 바로 하실 수가 있을 겁니다. 자, 오늘 저랑 같이 이렇게 여러분들께서 눈으로 보시고도 믿기지 않을 정도의 가격으로 만나보실 수가 있는 럭셔리 수입 에스유브이 차량은 링컨의 엠케이엑스라고 하는 모델 한번 함께 알아보셨고요. 차가 굉장히 매력적이죠. 가격은 저렴한데 주행거리 그렇게 많지가 않고요. 그러면서 옵션은 정말 많이 들어가는 차량이고, 실내 공간 보셔서 아시겠지만 차량에서 차박 또는 간단하게 캠핑 충분히 즐기실 만한 사이즈로 만나보실 수가 있는 차량이고요. 거기에다가 휘발유 풀타임 사륜구동 에스유브이이기 때문에 환경규제, 안전까지 책임을 질 수가 있는 모델입니다. 여러분들께서 이 모든 조건을 만나보실 수 있는 가격은 오백구십, 오백구십만 원에 만나보실 수가 있는 차량이고요. 차량 더 궁금하신 점은 저희 대표 전화번호로 연락을 주시고요. 차량 전액 할부 및 전국 탁송거래, 대차거래 및 폐차 대행까지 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지금까지 싼마이카 조부장이었습니다.